단순 시제의 두 번째 과거 시제. 뭐 과거 시제는 당연히 과거의 사실, 상태 또는 습관을 나타낸다. 자, 뭐 예를 들어서 he knew, 왜 이렇게 이상하게 쓰려고 그래? K N E, he knew the fact. 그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 뭐라고 하는 뭐 과거의 사실 또는 상태. He was absent. 그는 학교에 결석했다. 뭐 이런 사실, 뭐 이것도 사실로 볼 수 있겠지. 뭐 이런 사실 아니면 뭐 상태 같은 거는 he was 뭐 hungry. 그는 배가 고팠었다. 뭐 이런 거는 상태겠지요. 그 다음에 이제 습관은 좀 중요한데 과거의 어떻게 나타낼까? 기억이라 그럴까? 과거의 불규칙적 습관, 불규칙적 습관은 어떻게 나타내냐면 would 동사 원형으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는데 불규칙적으로 한 거는 would 동사 원형으로 나타내. 그래서 그거를 얘기를 하면 he would visit us. 이렇게 쓰면 그는 과거에 우리를 방문하곤 했었다. 어떻게? 불규칙적으로 방문했다 이런 얘기야. 근데 과거의 규칙적인 습관은 과거의 규칙적 습관. 이건 어떻게 나타내냐면 used to 동사 원형으로 써. Used to 동사 원형. 이거는 규칙적으로 뭐뭐 하곤 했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이거의 예를 들면 he used to visit us. 그는 우리를 방문하곤 했었다.
아, once a month, ONC, once a month, 한 달에 한 번씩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거는 규칙적으로 방문한 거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과거의 불규칙적인 습관은 would로 나타내고 그 다음에 과거의 규칙적인 습관은 used to 동사 원형으로. 아이고 씨. 요새 이놈이 약간 오류가 나는군요. 이렇게 쓴다라고 하는 거를 기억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또 이제 we와 구별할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런 말이 있어. Be used to. 이거 좀 전에 숙어 외울 때 뭐로 했는지 기억나는 사람? 웬일이야? 이씨, 허창현 평상시대로 해야지 마. <laughs> 죽을 때가 다 되고 나중에 웬일이지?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야. 그 이거는 선생님이 뭐라고 발음했냐면 used to 동사 원형이라고 했단 말이야. 근데 이건 발음은 used to야. be used to야. used to가 아니라 be used to ing야. 그래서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하는 얘기야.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그 다음에 요 used to, used 대신에 A C C U M accustomed라고 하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Be used to ing 또는 be accustomed to ing. 아, 이걸 헷갈릴까봐 이렇게 써놔야겠다. 이것도 같은 말인데 be accustomed to 동사의 ing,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이런 얘기야. Be used to ing, be accustomed to ing. 그래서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used to 동사 원형하고는 다른 거야. 이거는 be가 없잖아. Be가. 이거는 be가 있잖아. 이거 발음도 used to 동사 원형인데 이건 be used to ing야. 과거 시제 두 번째는 역사적 사실은 항상 과거 시제로 쓴다. 그래서 역사적 사실은 항상 과거 시제로 쓴다 이런 얘기예요. 역사적. 그래서 콜럼버스가 아메리카를 발견했다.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했다. 뭐 이런 얘기야. 그래서 이런 역사적 사실은 과거로 쓰는 거야. 근데 선생이 이걸 왜 쓰냐면 이거는 시제일치 법칙의 예외야. 시제일치 법칙의 예외야. 선생이 시제일치 법칙을 뭐라고 했는지 앞에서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는 사람? 한번 살펴봐. 선생님 시제일치 법칙 뭐라고 써놨는지. 역사적 사실은 그 시제에 관계없이 무조건 과거로 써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도 원칙적으로는 과거보다 더 먼저니까 had discovered 대과거를 써야 되는데 이 역사적 사실은 무조건 시제 관계없이 항상 과거로 쓴다라고 해서 이런 것들이 시제일치 법칙에 어긋나는 표현이다라고 하는 거야. 우이씨. 세 번째. 세 번째는 과거 시제는 ever, ever나 never 등과 함께 쓰여서 현재 완료의 경험을 대신한다. 현재 완료 시제의 경험. 이건 뒤에 가서 배울 거야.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have you ever seen a tiger? 이게 무슨 뜻이야, 서창현?
넌 호랑이를 본 적 있니?
그렇지. 원래는 이렇게 have 플러스 pp 현재 완료로 써야 돼. 현재 완료. 이게 원칙이야. 근데 이거를 원칙적으로는 이게 맞는데 근데 이거를 Did you ever see a tiger? 이런 식으로 써도 맞는다 이런 얘기야. 원칙적으로 아니야. 원칙적으로는 위에 게 맞아요. 근데 이것도 막 맞는다라고 한다. 그래서 이것도 얘하고 같이 쓰는 표현이다. 그래서 이것도 경험을 나타내는 표현이야. 경험. 뭐뭐 해본 적이 있니? 라고 하는 이런 경험을 나타내는 표현이야. 이 역사적 사실을 항상 과거로 쓴다. 이건 시험에도 잘 나와요. 그러니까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